자, 정말 처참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건국 70주년은 행사 못하겠다. 건국은 1948년 8월 15일이 아니라 1919년이라는 이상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 1919년은 일제 식민지 시대인데 무슨 나라가 있느냐. 나라가 없으니까 독립운동을 했지.
그건 뭐 같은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일제강점기에 살았던 우리 선조들은 국적이 일본입니까?
나라가 다 뺏겨서 일본으로 강제로 다
그러면 저의 부모님, 후보자의 부모님, 일제치하의 국적이 일본입니까?
일본이지, 그걸 모르십니까? 아니, 일제시대 때 일본, 우리나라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이게 지금?
무슨 말씀을 하세요? 아니, 일제시대 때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 국적이 전부 한국입니까?
우리 선조들이 전부 다 일본 국적이었다고요?
무슨
그걸 어떻게 인정하는 사람이 국무위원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인정은 무슨 인정이에요? 상식적인 이야기를 해야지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하시면 안 되죠.
이래서 국회 해산이 정답입니다. 민주당 것들은 피색깔이 틀린가 봐요.
김문수 장관님 속이 후련합니다.
김문수 대통령 후보로 전투력 최고다. 한동훈은 보고 배워라.
잊지 말아야 할 과거다. 역사는 사실 그대로 인정하고 더 이상 이런 치욕은 없어야 된다.
창피하고 부끄러운 역사라 할지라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김문수 위원 좌파에서 도 닦으시고 우파로 오신 훌륭한 분 화이팅!
김문수 장관님, 후보자님 진정한 애국자십니다. 힘내십시오. 적극 응원합니다. 화이팅 만세.
한심한 인간들에게 내가 낸 세금이 나간다는 게 정말 열받는다.
김문수 장관님이 정말 옳은 말만 하시네요.
김문수 국무위원 후보를 지지합니다. 멋져요. 올바른 말씀하십니다.
김문수 장관 후보 말 맞습니다. 이놈의 국회의원들, 이것들이 최고 나라의 좀이다. 어찌 조금이라도 공부하면 다 아는 것을? 저 민주당 놈들은 다 감옥에 보내고 보신주의 국민의 힘도 다 잘라라. 김문수가 최고 마음에 든다.
김문수 장관 후보님 응원합니다.
김문수 장관 후보님 응원합니다. 힘내세요.
김문수 장관님 힘내십시오. 끝까지 응원합니다. 핫팅.
건국했다면 독립운동은 왜 했지? 나라 찾자는 거 아닌가? 후보 말씀에 동감합니다.
나라가 없는데 무슨 국적? 아프지만 사실을 받아들여야지.
의았다. 존재하지 않는 감성으로만 존재하던 나라의 국민이었단께.
멋있다. 김문수 장관님, 그냥 멋있다.
화이팅입니다. 김문수 후보자님 최고 최고.
국회의원 자질 없어. 저런 자들 국회의원 세금이 아깝다. 이런 자 국회 해산해라.
국회 해산하라. 혈세가 아깝다.
김문수 장관님 힘내세요. 응원합니다. 멋지십니다. 필승 갑시다.
힘내세요. 김문수 후보님. 거지 같은 질문에 굽히지 않고 옳은 대답 화이팅.
야당 국회의원들아 욕 나온다. 청문회답게 해라.
저런 것들을 뽑아주는 국민이 문제다.
김문수 틀린 말씀 아닙니다. 그 길합시다.
김문수 장관 후보 맞는 말씀입니다.
김문수 후보자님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있는 그대로 역사를 받아들이고 아픈 기억을 거울 삼아 앞으로 발전해야 하는 게 맞다. 아픈 역사도 인정해야 한다.
팩트를 말해야지 국회의원들 골 때리네.
김문수 장관님 국민 전체를 대변하십니다. 다음 대통령 하셔야 됩니다.
그 당시엔 나라가 없었다. 인정할 것은 인정해야 한다.
이놈들 자기들도 알면서 저러네. 목적이 뻔하게 보인다.
역시 역사는 김문수다. 멋지십니다.
민주당 질문 자체가 참 유치하다. 초등 수준도 안 되는구만. 그 당시 영토도 주권도 외교권도 모두 다 박탈되었는데 무슨 국가.
맞는 이야기만 하면 답변을 그만두라 해. 이것들이 국회의원들이라니.
저기 김문수 몰아붙이는 국회의원이 일제시대였다면 독립운동을 했을까? 아니면 김문수가 독립운동을 했을까? 난 김문수가 독립운동을 했을 것 같다.
논쟁이 아니라 사실이다. 대한민국이나 선조를 부인하는 말이 아니다. 말을 못 알아듣는 사람이 바보다.
힘이 없어. 나라를 통째로 빼앗긴 과거를 놓고 갑론을박 왜 이리 난리통인가. 나훈아의 8.15에 대한 생각이 귓가에 생생합니다.
김문수 후보자님의 반만 따라와라. 후보자님의 신념과 지식을 전폭적으로 지지합니다.
김문수 후보님 소신발언 좋습니다.
김문수 장관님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만세 만세 만만세.
민주당 의원들 참 문제가 많네. 받아들이기 힘든 마음은 다 똑같지만 우길 걸 우겨야지. 상식적인 팩트를 우기다니. 앞으로는 나라의 주권을 빼앗기지 말아야 한다. 나라 잃은 설움을 우린 잊지 말아야 한다.
와, 김문수 한마디도 틀린 말이 없습니다. 민주당 저 저질들 무식한 질문 황당하다. 나라의 영웅이 나타났던 걸 몰랐네요. 대단합니다.
민주당 웃긴 논리 그만 펴라.
좌파 반일선동 정신승리 오지게 하네. 김문수 장관님 말씀 맞아요. 고생 많으십니다.
김문수 장관님 적극 지지합니다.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님 최고입니다.
잘 생각해보면 김문수 장관 후보의 말이 맞다. 사실상 한일 합방된 국적은 없다. 그러니 마음은 한국 아니 대한제국 사람이나 국적은 일본인임. 위원장님 해석이 정확함.
좋고 나쁘고를 떠나 사실은 사실대로 인정해야지 역사 왜곡의 시작이다.
이미자 최고, 김문수 최고.
김문수 위원 같은 분의 역사적 진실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합니다.
김문수 장관님 후보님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역시 김문수님 최고 파이팅입니다. 힘내세요. 우리 국민은 김문수 열렬히 응원합니다. 역사 공부 좀 해라. 민주당 무식당이라고 하겠다.
영토, 국민, 주권 이 세 가지가 있어야 나라다. 주권을 다 빼앗겼는데 무슨 나라냐?
나라를 빼앗겼으니 독립운동도 하는 거지 무슨 개소리인지 모르겠다.
손기정 국적이 어디였나? 올림픽위원회에 물어봐라. 추태다 추태.
우리의 피는 한국인인데 국적이 일본으로 되어서 그 당시 우리의 피가 끓었던 거다. 국적이라 단순히 물어보고선 어디 감정에 호소하고 있어.
김문수 말이 맞네. 그래서 독립운동 한 거요. 일제치하에서 벗어나기 위해 독립운동 한 거.
김문수 후보님 대단합니다.
김문수 장관님 말씀이 옳습니다. 무식쟁이들 모임인 민주당 해산이 답이다.
국민, 주권, 영토 중 하나라도 빠지면 불성립한다.
국가는 세계가 인정되어야 국가다.
일제시대 우리나라가 주권이 없었잖아.
나라 잃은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또 나라 뺏긴다 이놈들아. 웃기네. 김문수 장관님 구구절절 맞는 말씀입니다. 나라 뺏긴 놈들이 나라가 어디 있냐?
정신적으로는 한국인이지만 국적은 일본인이 맞지. 한국이라는 국가가 없는데 한국 국적이 있겠나.
맞는 말만 하네요. 조상을 나라 못 지킨 조상 탓이죠.
맞아요. 있는 그대로 조목조목 잘 말씀하셨네요.
바른 말했습니다. 김문수 화이팅.
김문수가 언제 우리가 일본인이라고 했냐? 나라가 없었기 때문에 일본 국적이라고 했지.
김문수 잘하십니다. 일제시대에는 나라가 망하고 국적이 일본이었다. 민주당 국회의원 부모님도 일본 이름을 갖고 있었다.
김문수 말이 원칙적으로 맞는 말이다. 범죄 혐의 우글당 월급만 꼬박꼬박 받아가지 말고 역사 공부 좀 해라.
김문수 장관 후보자님 청문회 보고 있는데 속이 확 뚫립니다. 아무리 국회의원이라도 인간이 못 되었으면 호통칠 건 쳐야죠.
민주당은 김문수 후보에게 윽박지르지 말고 역사를 똑바로 보기 바란다.
김문수 말이 100번 맞다. 돌대가리 민주당 해체가 답이다. 말 그대로 계승이다.
김문수 장관님 다 옳으신 말씀입니다. 화이팅 응원합니다.
김문수 말씀에 100% 동의.
김문수 장관님 잘하고 계십니다. 다음번 대통령이십니다.
김문수 후보님 응원합니다.
역사적 사실로 인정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노력하는 게 정답이다.
김문수 후보님 맞는 말씀입니다. 지지합니다.
저런 민주당 의원들아, 너희는 나라가 없을 때의 슬픔을 모르냐. 나라가 없으니 독립운동을 한 거 아니냐. 나라가 없으니 일본 국적이지.
맞는 말만 했구만 무슨 시비냐. 맞는 말을 했다고 깐다면 좌파가 답이 없다는 거다.
김문수 말씀이 맞다. 김문수 대단하시다.
민주당 수준이 답답하다. 국적이 있어야 국가가 존재하는 것이다.
국가가 있었냐 없었지.
김문수 장관 후보님 열렬히 응원합니다.
김문수 후보가 맞다.
민주당 얘들은 공부 좀 하고 와라. 후보가 국적을 말했지 애국심을 물은 것이 아니다.
김문수 장관님 속이 시원합니다. 맞는 말씀에 잘 응수하셨네요.
일제시대의 국적이 일본이 아니면 어느 나라 국적이냐. 대한민국은 그때 없었는데.
김문수 장관님 응원합니다.
김문수 장관님 후보님 응원합니다.
애국심은 피해 있다. 국적은 그 나라의 간판이다.
나라가 없었는데 무슨 국민이냐. 그 당시는 일본 국적이었다.
맞는 말씀입니다. 민족이 일본의 나라를 뺏겼던 사실을 부정할 순 없다.
그럼 맞는 말씀이지. 국적이 어디였을까? 국적 말고 애국심을 물어보던가.
정말 힘내세요. 김문수 후보님.